고사리 물기 쫙 빼가지고 넘치는 한 대접입니다. 저번에 생조구 보관해 놓은 거 그냥 그대로 넣겠습니다. 녹이지 않고 냉동에서 바로 꺼냈습니다. 양파, 청양고추도 넣어줍니다. 다시마 육수 2대접 넣었습니다. 물이 약간 짜박하게 조기 위에까지 올라오지 않고 여기 고사리까지만 올라오게 물을 부어줬습니다. 조선간장 3수저 넣었습니다. 여기에 저는 다대기를 넣으려고 합니다. 다대기에가 마늘, 생강, 젓갈이랑 양념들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소주 3수저 넣어줍니다. 매실 한 수저와 설탕 3분의 1 수저 조금만 넣어서 고사리의 약간의 쓴맛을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 뚜껑 덮어서 강불에 10분 두겠습니다. 멸치액젓 수저 넣어줍니다.
중불로 줄여서 10분 두겠습니다. 강불에서 10분, 중불에서 10분 됐습니다. 한 번도 이렇게 뒤적이지 않고 이대로 그냥 뒀었습니다. 추 생고사리와 조기 매운탕을 맛있게 완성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